그림으로 마음을 치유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으로 복음을 전하는 태평양교회 박영직목사입니다. 이 작품은 최은 작가의 Where are you입니다. 여기에 새송이 꽃이 피었습니다. 그런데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꽃은 시들어 죽어갑니다. 반면에 가운데 피어난 꽃은 생기발랄합니다. 땅이 달라서일까요? 가운데 땅만 옥토였을까요? 아닙니다. 이 꽃들은 모두 같은 땅에서 피어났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다를까요? 받은 은혜가 다릅니다. 왼쪽과 오른쪽 꽃은 은혜 밖에 있습니다. 그들은 어둠 속에 숨어 자기를 위해 높은 담을 쌓고 서로 등지고 싸우며 함께 죽어갑니다. 겉으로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본질적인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공허하니 항상 새롭고 흥미진진한 것을 찾아 헤맵니다. 그들은 자꾸만 불평합니다. 나는 왜 여기에 심어졌을까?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어찌하여 저를 이처럼 메마른 땅에 심으셨습니까? 그들은 더 좋고 더 높은 곳을 갈망하니 항상 목마릅니다. 심한 갈증을 느끼며 메말라 죽어갑니다. 아, 이제 어찌하면 좋을까요? 최은 작가는 가운데 막힌 담을 십자가 형상대로 찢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새로운 세상을 그려 넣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두운 세상에 참빛으로 임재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어둠을 짊어지고 어둠과 하나가 되어 자기 몸을 찢으셨습니다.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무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었습니다. 모든 막힌 담은 무너졌고 새로운 하늘이 열렸습니다. 할렐루야. 가운데 꽃은 주님 안에 있는 우리 모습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생명을 얻었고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생기발랄합니까?
은혜 안에 있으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거룩한 땅에 심으셨습니다. 내가 사는 집, 내가 섬기는 교회, 내가 다니는 학교나 직장, 그 모든 곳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심어진 축복의 땅이며 나에게 꼭 합당한 사명의 땅입니다. 또한 내 가족, 내 친구, 내 이웃, 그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서 내게 특별하게 선물해 주신 축복의 동반자이며 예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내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릅니다. 아담은 금지된 선악과를 먹고 두려워 나무 사이로 숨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이처럼 어둠 속에 숨어버린 우리를 애타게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 Where are you? 이것이 이 작품의 제목입니다. 이제 더는 어둠 속에 숨어 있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십자가 붙들고 담대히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